안녕하세요. 카드 magic의 KM입니다. 네, 오늘은 상대방의 고른 카드를 맞추는 그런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눈을 감고요. 잠깐만요. 자, 눈을 잘 감아서 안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그럼 저는 이렇게 눕히고 다시 눈을 뜬 다음 이제 이거를 밑에다가 놓고 섞겠습니다. 이렇게 섞었으면은 역 카드입니다. 아니라고요? 역 카드가 맞을 텐데 역 카드 5가 나타내는 그런 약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당신의 바로 카드입니다. 맞죠? 더 놀라운 것은 카드 중에서 가장 강한 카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쵸, 에이스죠. 이 네 장의 카드가 모두 에이스라는 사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술을 하기 전에 세팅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에이스 4장의 카드를 먼저 준비하고 5카드를 요 카드가 있죠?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서 놓습니다. 그 다음 에이스 카드를 다시 또 원상태로 이렇게 놓으면은 그냥 있는 것 같죠? 사실 5는 여기 있습니다. 요 뒤집어 있는 카드가 5고 나머지 에이스 4장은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고 카드를 뽑아주세요 이렇게 할 때 저는 도우미가 없어서 그거 했는데 여기서 또 뒤에 맨 뒤를 뽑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뽑아주세요 할 때는 이 뒷면은 이렇게 가려서 뭉쳐주고 한 장만 뽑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약 이렇게 뽑았으면 클로버 3이네요. 클로버 3을 맨 밑에 놓고 섞습니다. 이때 이렇게 섞을 때 밑에를 이렇게 너무 조금씩 이렇게 섞어버리면 카드가 완전히 섞어질 수도 있으니까 중간만 띄고 다시 이렇게 섞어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카드를 원하는 만큼 떼어주세요 하고 다시 덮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섞어졌으면은 이제 뒷면을 보고 5가 있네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당신의 카드인가요? 자연스럽게. 그럼 관객이 아니라고 하겠죠? 그러면은 5가 있다는 것은 1, 그 뒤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카드를 잘 정렬해 주시면서 놓고요. 마지막 카드를 이렇게 보여주시면 클로버 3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5 뒤에 에이스를 놓았죠? 그 에이스들은 여기 분명히 있습니다. 이 놀라운 카드 마술 비법이고요. 만약에 제가 마술사는 아니지만 마술사분들이 카드를 마술을 하면은 반응이 좋은데 왜 제가 마술을 하면은 반응이 좋지 않을까요? 이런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면은 이 5가 만약에 나왔을 때, 네, 잠깐만요. 네, 당신의 카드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카드가 맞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아, 반대로 했다. 카드가 맞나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건 당신의 카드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약간 더 진실성이 있어가지고 좀 더 놀라워 보입니다. 마지막에 이 카드를 맞췄을 때는. 네, 그러면은 카드 맞추는 거 해봤는데 여기서 꿀팁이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뽑아주세요 할 때 여기 밑에를 뽑은 분들이 있으니까 밑에 이렇게 겹쳐서 놔주시고 그냥 위에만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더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겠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마술을 끝내고, 네, 다음에 또 재밌는 마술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